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금숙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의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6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본 조례안은 흡연 예방 및 흡연자의 금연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지역사회에서 먼저 구민의 금연의식을 제고하고 금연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조례안 제명을 서울특별시 도봉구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에서 서울특별시 도봉구 금연환경 조성 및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로 변경하였고, 안 제1조에 구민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금연 환경을 조성에 대한 내용 추가 명시, 안 제2조 제3호에 금연 환경에 대한 정의 조항을 신설, 안 제4조 1항과에서 3항까지 구청장 책무에 금연 환경 관련 내용 추가하였으며, 안 제10조 1항 국민건강증진법 제34조 제3항 법령 문구 추가와 제10조 제2항 과태료의 부과 징수 절차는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 내용을 삭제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복지건설 여러분, 복지건설위원 여러분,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11월 10일부터 11월 15일까지 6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